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릭선이에요. 안녕하세요. 에릭선마이에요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 어원 d e l i g h t f u l 을 해보겠습니다. 원음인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46. Delightful Adjective Highly pleasing Example do you know who invented the delightful snack 46 delightful 즐거운 a d j e c t i v e highly pleasing 높게 기쁘게 하는 아주 기쁜 이렇게 되죠 example do you know 당신은 아나요 who invented 누가 발명했는지를 the delightful snack 그 즐거운 스낵을 그러니까 아주 맛있는 먹으면 뭐 즐겁게 되는 스낵 덱스트 어, 딜라이트 보시면 어, 델리캐레 뭐 여기서 이렇게 온말이라고 합니다. 지금 라이트가 들어가서 된는데 이, 하도 이 언어가 과학적이지 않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된것 같습니다. 밑에를 에릭슨이를 보겠습니다. 미 g 잉글리쉬 from old french d e l i c i e u s bub deli n o n from latin delectare to charm frequentative of delicate the gh was added in the 16th century by association with light 넥스트 에디멀 스테이지입니다 딜라이트풀이 D가 OFF 떨어져 라이트가 뭐 여기는 빛 이래 됐는데 어, Allure 그 꾀다 유혹하다 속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풀이 뭐뭐 하는 회고 옆에 보시면 어, Delicate 여기서 다 왔습니다 여기서 앞 시간에 그 Delicate Delicious 있었죠 그러니까 어, 딜리케이트, 딜리셔스, 딜라이트 이세 개가 어, 델리케레에서 이렇게 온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원이 뭐 그렇다고 하네요. 보시면 그 중학교 때 딜라이트 했죠. 그러니까 요거 하고 이렇게 연동이 된다는 거. 딜라이트풀이 즐거운, 기쁨, 마음에 드는, 달콤한, 반가운. 그러니까 보시면 D E가 off 떨어져 그리고 라이트가꽤다 유혹하다. 풀이 하늘에서 떨어진 곳으로 즐겁게 하여 깨어내는 해서 즐거운 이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풀 있는 것도 다 가져봤습니다. 에릭슨일로 보겠습니다. awful, beautiful, careful, full, fully, powerful, successful, useful, wonderful, awfully, beautifully. cheerful, cheerfully, colorful, delightful. 어, 풀도 그 역사를 보니까 색스피어가 주로 붙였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색스피어를 별도로 한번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복잡하고 그리고 뭐 색스피어가 만든 것도 있고 뭐 자기가 시중에 그때 당시 때 시중에 있는 말들을 연극에 한 것도 있고 이래가좀 불명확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뭐 요런 식으로 의의가 풍부해진 게 색스피어에서 그~ 한 획을 끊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유명한 말이 어~ 색스피어하고 인도하고도 안 바꾼다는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있죠 그니까 그만큼 그 영국사에서 엑 색스피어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참고적으로 아셔야 될게 그~ 영어사전이 영영사전이 섹스피어에서 영국으로 쓰인 그 말의 뜻을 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영영사전이 없었어요. 그 섹스피어 때문에 영영사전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하는 지금 유튜브에서 영영사전을 토대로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약간 이 조상격이 섹스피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한번 다루고 싶은데. 될란지 될라는지 안 될란지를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만큼, 섹스피하고 풀, 뭐, 이런 말들, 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Next. 리 m 에 l 널리지 D입니다. 그, 이제, 뭐, 좀, 다음면 끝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때마다 설명을 드릴게요. 그 D가 첫 번째 뜻이, 어, intensify, 강화하다, 강조하다. 여기서 롤, 이녹색부분을톡 떼어냅니다. 업 f 떨어져. 그리고 up 지 반대편. Dis 반대편에 돼 있는 거. 그리고 이 부분이니까 힘이 없죠. Fall 떨어집니다. 그리고 다운 아래. 이렇게 뭐총 다섯 가지 정도 뜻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학교 부분을 원어민 발음으로 듣고 고등학교 부분을 에릭슨이로 보겠습니다. t h a t decide declare decline defeat Defend, defense, degree, delay, delight, deliver, demand, deny, depart, department, detent, describe, desert, design, desire, destroying, determine, develop, development, devote, detail, debate, decay, deceit, deceit deceive, decided decision declaration decrease decree dedicate defect defensive define definitely defy delegate deliberately delicate delicious delightful 여기 또 보시면 중학교에 D 2 8 딜라이트 있죠. 그리고 그앞 시간에 한그 딜리케이트 딜리셔스. 그리고 요번 시간에 한 딜라이트풀. 요렇게 어구, 어원이 이렇게 같이 간다는 거. 그러니까 이걸 왜 중학교를 자꾸 끌어오냐면 중학교가 단단해야지. 고등학교가 거기서 날개를 펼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단어가 단단하신 분은 중학교는 쉽게 이렇게 유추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 묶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다 연동이 됩니다. Next. 어, Picture and final s t 입니다 d e l i g h t D가 up, 떨어져, 라 i g h t 가 blue, 꽤다, 유혹하다, 풀 하는 해서, 어, delicate, 뭐, 여기서, 라틴어에서 이렇게 온 말이라고 합니다. 떨어진 곳으로 즐겁게 하여 깨어내는 해서 즐거운 이렇게 되었습니다. 예문을 에릭슨 마미가 읽어보겠습니다. Do you know? Who invented the delightful snack? Next, sound stage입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Forty-six, delightful, adjective, highly pleasing. Example: Do you know who invented the delightful snack? Forty-six, delightful, adjective, highly pleasing. Example. Do you know who invented the delightful snack? 에릭슨니를 보겠습니다. Forty-six. Delightful. Adjective. Highly pleasing. Example. Do you know who invented the delightful snack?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Forty-six. Delightful. Adjective. Highly pleasing. Example. Do you know who invented the delightful snack? Have a nice day.